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내용은 많은 기독교인, 이 땅의 기독교인들에게 너무도 잘 알려진 내용입니다. 주일학생들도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우리 기존 성도들은 다 익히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왜 우리는 이걸 자주 대해야 됩니까? 이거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새기고 새겨야 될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 매일 음식 밥 먹잖아요. 같은 밥을 죽을 때까지 먹잖아요. 왜? 먹어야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내게 건강에 유익되니까. 이걸 지식적으로 안다면 한번 보면 끝, 끝마치는 거지 뭐. 근데 이거는 우리가 새기고 새기고 또 새기고 할 내용의 말씀입니다. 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하는 자입니다. 저와 여러분 똑같이. 그의 아내 사라도 하나님을 신하는 자입니다. 조카 롯도 하나님을 신하는 자입니다. 이 땅에는 하나님 신하는 자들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질은 다 다릅니다. 다 달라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우리에게 믿음의 조상으로 보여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신의 하나의 모델입니다. 모델. 아브라함 하나님을 긴가민가하지 않았어. 확신하며 신앙으로 살아갔어, 아브라함이. 그런데 여러분, 그의 아내 사라는 수준이 달랐어. 늦게서야 믿음의 자리에 많이 오겠지만은, 발전하지만은, 그 전에는 그 사라가 보십시오. 집안에서 계속 사고칩니다. 자기가 아이를 못 낳고 남편 나이 드니까 안 되겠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게 많은 기독교인들의 모습이, 사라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뭔가 이걸 살피지 않고, 내 남편도 나이 들어가고 있고 나도 생리도 끝났는데 내 몸종을 내 남편 동참하게 되겠다. 하나님께서는 사라를 통하여 아이를 낳기를 원하셨는데 그랬단 말입니다. 이게 오늘 많은 기독교인들, 하나님과 세상의 양다리 걸친 기독교인들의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자기 생각대로.
제가 항상 그러죠. 하나님을 따라가야 된다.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따라가는데 아내가 자꾸 그러니까 여러분, 이 부부라든가 같이 가는 동행자는요, 아, 동행 안 하면 몰라도 동행하는 이상은 부부든 형제든 같이 가는 이상은요, 옆에서 계속 뭐라 그러면은 부담스럽습니다. 안 할 수는 없고. 예수님은 누구 때문에 고난당하셨어요? 아브라함 혈통의 후손이 이스라엘 유대인들에게 고통당하셨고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수난당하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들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자기들이 아는 수준에서 볼 때는 하나님 예수님 하는 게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계속 발목 잡는 거예요. 사라가 나빠서 그런 거 아닙니다. 자기가 볼 때는, 자기 생각으로 볼 때는 이러면 좋겠다 했는데 또 부장 생기니까 또 거울고, 남편은 나 사라를 아브라함은 한숨 푹푹 쉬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서 되어진 일들은요, 주님을 모르는 자들 때문에 주님을 조금 더 아는 사람이 수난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알았습니까? 남편은 혹은 아내는 하나님을 좀 더 앞에 아는데 남편이 아내가 덜 알잖아요. 그러면 덜 아는 만큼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니야 아니야 방해를 합니다. 나쁜 생각합니다. 저들이 알지 못하고 그렇습니다. 알지 못하고. 은장은 압니다. 나중에는 압니다. 근데 알기까지는 어떻습니까? 계속 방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제 오늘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야, 네 독자를 내가 지시한 땅 모리아 땅에 가서 산에 가서 바쳐라. 자, 여러분, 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사라는 아브라함에 있어서 이 이삭은 어떤 아들입니까? 젊었을 때 얻은 아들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젊었을 때 아들 낳은 자식은 쉽게 바칠 수 있겠어요? 우리 부모들 보십시오. 차라리 내가 죽지. 근데 나이 들어서 그것도 도저히 희망 없는 상태에서 나왔는데, 만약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에게 여보, 하나님께서 바치래. 그러면 사라가 갔다 오세요 그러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이 양반이 나이 먹더니 노망했나라고 생 난리쳤을 겁니다. 안 봐도 비디오야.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에게도 말도 안 해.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서 번제 드리라 그래. 자기 아내는 아마 남편이 제사 드리러 가, 예배 드리러 간 줄 알고 그냥 가, 갔다 오세요 그러겠지. 설마 아들을 죽이겠다고 생각은 상상도 못한 거죠. 근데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 답이 나옵니다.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내가 이 아들을 죽이면 하나님 능히 살릴 것이라 믿고 간 거야. 아브라함은. 아브라함 믿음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근데 아브라함 보십시오. 산에 올라갈 때도 마지막 어떻게 됩니까? 종들이 같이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종들이 올라가면 아브라함이 자기 아들을 결박하고 오면 종들이 아유 주인님 왜 그러십니까? 하고 말릴까 알겠습니까? 방해될 만한 거 다 떨궈버리고 다 떨궈버리고 아들만 데리고 올라간 거, 아들만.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서 아들을 결박할 때 아들도 알았을 거 아닙니까? 어? 우리 아버지가 나를 번제 드리려는구나. 근데 사라가, 이삭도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부모가 믿음 잘 지키면요, 자식은 따라올 수가 있습니다. 자식을 닮을 수 있습니다. 부모가 싹 껴들이 하잖아요. 아들도 껴들이 될 수 있어요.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만약 아브라, 이삭이 나무 좀 지고 올라갔는데 아버지는 백 살이 넘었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그럼 만약 이삭이 뿌리치려 뿌리칠 수 있겠어, 없겠어요? 뿌릴 수 있는 거예요. 이삭은 그대로, 아, 우리 아버지가 뜻이 이거 뭔가 하나님께서 받은 게 있나 보다. 아마 죽으면 죽으려는 그 마음으로 그대로 순종했다. 아버지의 칼을 빼들 때 난 이제 죽었구나 했는데 순간 이삭은 다 본 겁니다. 그게 이제 그 상을 하나님 사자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네 아들에게 손대지 마라, 손대지 마라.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한 줄 알았다. 하나님을 알았다. 그럼 물어봅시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신데 아브라함이 칼을 빼들기 전에는 아브라함이 바칠지 안 바칠지 알았게 몰라, 몰랐었겠어요? 알았어요. 문제는 뭡니까? 아브라함아, 나는 네 믿음을 내가 알았다. 그러나 네가 함으로써 네, 너도 네가 알고 네 아들도 알고 딴 사람이 아는 거다. 확인시킨 거예요. 확인. 오늘 오늘 이걸 통해 깨달을 게 있습니다. 사람에겐 본능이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 자기 중심이라는 게 중심적인 게 뭔지 압니까? 본능적인 겁니다. 본능적인 거.
자기 중심적으로 고집한 사람은 아주 본능적인 것에서 못 벗어난 사람이에요, 이게. 근데 하나님 중심적인 사람은 어떻습니까? 본능적인 자세에서 벗어난 사람이에요. 하나님 중심적인 자세는. 아브라함은 일찍부터 하나님 명하신 대로 일해라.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아지르고 가라. 옮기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걸 늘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 중심이 딱 된 거야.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분이구나. 확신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바치라니까 됩니까? 생각해봐요. 아브라함도 하나님께 네 아들을 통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됐는데 만약에 죽여 없으면 하나님은 거짓말쟁이에요. 하나님 거짓말 분이 아니다. 그러므로 내가 죽이면 살릴 것이다. 이 믿음이 나온 그 히브리서 나왔잖아요. 히브리. 죽이면 살릴 줄 알고. 이게 아브라함 믿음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확신하게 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나가면 됩니까? 뭐 하늘이 쪼개져도요 믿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순종하고 나가는 거예요. 근데 확신 못하면 어떻습니까? 환경 따라 조건 따라 사람 따라 자꾸 바퀴 따라 흔들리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수준의 신앙생활과 하나님 중심의 자세 신앙생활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여러분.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한 삼 년 이상 지금 미치고 있죠. 지금 현재. 이 코로나 팬데믹이 딱 닥치니까 전 세계에서의 모든 민낯들이 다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기로, 문명으로 큰 소리 뻥뻥 치던 나라들이 쩔쩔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쩔쩔매는 모습이 나타난 거예요. 그럼 민낯이 뭡니까? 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공격하는 거 뭡니까? 발악하는 겁니다. 이제 푸틴이 발악하는 거예요. 러시아, 중국, 일본, 북한 아마 이게 코로나 끝나면 이제 다 무너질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발악하는 거. 그러니까 사람은 민낯이라는 게 뭡니까? 어려움 만나면 근성이 나오거든요. 근성이. 본능적이게 나오거든요.
우리 이럴 때 믿음으로 하나님 주신 자세를 다 갖추게 되면요, 기독교인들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 코로나 없을 때는 남편 따라 아내 따라 뭐 따라 교회 한번 나가주다가 코로나 딱 닥치니까 싹 모습 숨겨버리는 사람 많잖아요. 나빠서가 아닙니다. 딴 데는 다 갈 수 있는데 교회 오면 안 될 것 같아. 불안한 거예요. 그게 바로 영적인 수준입니다. 그게 바로 영적 수준. 영적 수준이거든요. 불가항력적으로 못한다는 건 이해돼. 몸이 아프다든가 뭐 상황이 있어 그런 몰라도 할 수 있는데도 안 하는 거는 영적인 수준입니다. 영적 수준. 다른 건 다 하는데 주님 원하시는 일에는 괜히 떨리고 불안하고 추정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다른 데는 다 해 움직이는데. 그게 내 영적 수준이 되는 거예요. 평소에 하나님 중심적으로 자꾸 훈련하게 되면 오히려 세상 것은 내가 조심하지만은 하나님이 뜻 요구를 하면 딱 순종하는데 거꾸로 하나님 중심 자세 훈련 안 하다 보니까 세상 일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쫓아가. 본능적인 거니까. 내가 필요하니까 쫓아가고 뭐 하니까 쫓아가는데 주의 일에는, 주님 원하시는 일에는 아유 이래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지금요 번제다 갈 때 자기 아내에게나 종들 다 떨궈버리고 갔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돌아올 때 종들은 뭐, 뭐 하고 왔나 보네. 남편도 아내도 사라도 그랬을 거 아닙니까? 어, 남편하고 아들, 아들하고 제단 드리고 갈거예요. 근데 아브라함과 이삭은 그 상황을 다 알았잖아요. 아브라함과 이삭은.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중심적인 자세로 나아가게 되면요, 남들이 체험하지 못하는 모르는 영적 비밀을 깊이 알지만은, 여러분 사라나 밑에 산 밑에 있던 종들은 어떻습니까? 어, 뭐 하고 왔나 보구나. 내용 모를 거 아닙니까? 모르고. 바로 그겁니다. 그거. 그래서 아브라함 미리 알고 아내에게도 말 안 하고. 말해봐야 뻔하거든. 종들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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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라 하고 아들만 딱 데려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만, 이삭은 딱 본 거예요. 이삭도 대단한 사람이에요. 가난한 애기 아니었어요. 나무찜을 지고 올라간 건요, 이미 나이가 십 대란 말이에요. 십 대.
아버지 백 살 넘었으니까 자기 뒤에 올라왔단 말이에요. 힘이 있거든. 아버지를 뿌리치려면 얼마든지 뿌리칠 수 있는데도 그대로 결박당한 채 제단에 눕혔다. 올라갔다. 이건 뭡니까? 순종하는 모습이에요. 그때 칼을 빼들을 때는 아, 나 죽나 보다 했는데 하나님의 사자의 음성도 듣고 상황을 다 이삭도 다 들었을, 들었을 거 아닙니까? 받았습니까? 야, 아마 그래서 우리 아버지 대단한 분이로구나. 야, 우리 믿는 내가 믿는 하나님 대단한 분이구나. 그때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삭도 아버지를 따라서 훌륭한 신앙의 인물이 된 거예요. 훌륭한 신앙의 인물이 된 거지. 그러니까 부모가 올바르게 믿음 생활을 하면요, 자식이 따라옵니다. 그대로 따라옵니다. 부모가 대충하면 자식은 대충합니다. 대충. 그러니까 아브라함 부부도 보십시오. 아브라함 부부도. 우리가 아브라함과 사라 같은 동급으로 보지만 동급이 아닙니다. 영적 수준은 하늘과 땅 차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두루뭉실하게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부부 이렇게 보지만요, 그런 자리에 사라는 못 가서, 같이 못 갔어. 동행 못했어. 못 갔어. 왜? 가봐야 방해밖에 안 되니까. 아브라함 데려가지도 않았어. 말해봐야 말도 안 해줬어. 왜? 말해봐야 뭐 이놈의 노인네가 뭐 죽을라 환장했나 노망했나라고 안 봐도 비디오 아닙니까? 바가지 긁고 그랬었겠지. 그러니까 아예 말도 안 하고 나 얘 데리고 와서 번제 들고 올게 라고 들어간 거. 그러니까 남편, 사라는 남편이 그런가 보다 갔다 오세요 라고 보냈겠지. 우리가 믿음의 길 가다 보면요, 이런 게 생깁니다. 때때로 아, 이거는 말해봐야 반응이 뻔해. 그럼 말 안 해. 말 안 하고 행동, 행동하는 거 이런 게 있어. 이럴 때가 있어요, 여러분. 말 안 하고. 말해봐야 생 난리치니까. 만약 아브라함이 많이 믿음이 약했다면 어떻게 합니까? 아내에게 말해가지고 아내가 반대하면 하나님께, 하나님 나 하려고 그랬는데 아내가 반대해서 못했으면 변명될 거 아닙니까? 아브라함 그랬어. 아브라함 확실하니까 내 아내에게 말해봐야 뻔하다. 말도 안 하고 그냥 데려갔다 온 거예요. 산 밑에서는 종들에게 야, 너 여기 있어 그러고 올라왔다 온 거예요. 아브라함 지혜로운 거란 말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처신하다 보면 이럴 수 있다는 거 아시고 오늘 밤에 이겁니다.
제가 그러잖아요. 우리 한국교회 믿음의 유산 중에서는 우리 선조들이 새벽 기도회, 금요 기도회, 기도하는 거, 이거 뭐 세계 교회 중에 내가 알기로는 다 안 다녀봤지만요. 내가 이렇게 알아보면 한국 교회 같이 기도하는 교회가 없어. 새벽 기도, 금요 기도회, 뭐 수요 예배, 뭐 이런 거 좋은 유산입니다. 이건 좋은 유산. 근데 우리 한국 교회도 보면 아유, 우리 꼭 그래야 돼 이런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뭐 금요 기도, 새벽 기도 안 한다고 지옥 갑니까? 내 영성을 더 개발시키기 위한 필요한 것인데 이거를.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코로나하고 뭐 하더라도요, 새벽기도, 금요기도에 뭐 이거, 이거 중단하고 해서 중단 안 하고. 왜? 할 사람은 하라, 할 사람은. 꼭 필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노력 안 하면요, 이렇게 노력 안 하면은 하나님 중심적인 자세가 갖춰지기가 힘듭니다. 오늘 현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 자기 편한 대로, 세상 좋다는 대로 분위기대로 가잖아요. 다 그렇게 나가잖아요, 지금 이제. 다 자기 중심적으로 빠져, 자기 중심적으로. 성경대로입니다. 그럼 그거. 이상한 거 아니에요. 성경적이에요. 말세는 자기를 사랑하고 점점 자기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좋으면은 다 좋아. 근데 내가 싫다면요, 내가 싫은 건 누가 부모가 누가 시키면 기분 나쁜 거예요. 하나님도 필요 없어. 이런 시대가 되고 말았어. 가면 갈수록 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저는 성도를 위해 늘 기도합니다. 저는 언제부터 한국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한국 교회가 정신 차리게 해주옵소서. 천구백십구 년 한일 합방되고 일제 치하의 때 우리 기독교인 선조들 보면 환난과 핍박을 밥 먹듯이 했어요. 그때는 그런 수난 당하면서도 믿음 지켰는데 오늘날 그런 믿음 지킨 사람 보기 힘듭니까? 쉽습니까? 힘들죠.
오늘날에는 기독교인은 많은데 진짜 기독교인을 만나기 힘든 시대가 되었습니다. 기독교인은 많은데, 아, 기독교인입니다 하는 사람 많은데 진짜 기독교인다운 기독교인을 보기가 힘든 시대가 이 시대입니다, 지금 여러분. 그 저는 서글퍼, 서글퍼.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런 때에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알았습니까? 하나님, 만약에 성도들이 저 목사니까 성도들이 저를 보고 배운다면 내가 만약에 대충하면 교인들 대충 할 거 아닙니까? 주님은 또 완벽하게 하셔도 가룟유다 같은 사람 열한 제수생들이 나왔는데 내가 만약에 대충하면 교인들 대충하고 있는 성도들이 더 많이 나올 거고 내 자녀들도 다 그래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부모님들은요, 내 자녀가 믿음생활 잘하는 거는 부모가 잘했습니다. 잘한 거예요. 왜? 부모가 시범 보여준 거거든. 우리가 오늘 이겁니다. 남이 안 알아주더라도 나라도 똑바로 믿음생활 잘하자. 이거 이렇게 안 하면요, 무너지고 맙니다. 무너지고 말아요. 곳곳에 교회들이 있고 곳곳에 기독교인이 많이 있지만은 지금은 교회당 교회를 보기 힘든 시대입니다. 오늘도 내가 어떤 목사님들 몇 번 만났는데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저기 농촌진흥청 그쪽에 무슨 통합적 교회인데 많이 모였던 교회래요. 칠백 명인가 모였던 교회인데 삼십 명이 모이는 교회로 줄어버렸대. 다 떨어져 나와버리고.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없어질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오래 갈지 안 갈지 우리 모르는 거예요, 이거. 내가 정신 못 차리면 우리 다음 대가 없어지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오래전에 왔다 간 사람이지만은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으로 남아있잖아요. 지금 아브라함이 좋은 믿음. 하나님께서 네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겠다는 거는 혈통적인 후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영적인 후손. 이 지구상의 언어가 다르고 피부 색깔이 다르고 나라가 다르지만은 예수 믿는 사람은 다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삼고 있거든요. 바로 그 후, 믿음의 후손들이 이 땅에 곳곳에 많이 있다 이 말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오늘 우리 이걸 볼 때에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잘 처신하면은 때로는 아브라함처럼 야 이게 뭔가 이게 깜짝깜짝 놀랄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과 이삭은 남들이 체험하지 못한 은혜를 체험했잖아요. 얼마나 그 감사합니까? 우리 오늘 밤에도 하나님, 나도 아브라함이나 이삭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큰 걸 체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밤이 되시기 바랍니다.